golf? <laughs> 아씨. 님들 골프 게임 하면은 내가 안 걸릴 것 같은데 안 걸릴 내가 하기 싫은데 님들은 과연 그 항암제를 <clears throat> 암을 과연 그 이겨낼 수 있을까? 내가 골프 게임 하는 거를? 요즘 유행이잖아. 아, 나도 이제 많은 스트리머들이 하는 유행 게임 나도 해도 되는 거야? 그래도 돼? 켜낭? 켜낭. 근데 님들 내가 뭐냐 골프 게임 할 거면 님들 안 걸려도 볼 거예요. 안 걸려도? 훈수질 할 거라고? <laughs> 괜찮아요? 잠깐만요. 골핑 게임 지금 다운받고 있거든요.
Tell him, Murph.
지금 다운받고 있거든요. 오케이, 그러면은 골핑 게임 내가 뭐냐 만약에 오늘 방송할 때까지 켜낭하면은 얼마? 켜낭하면 얼마 할 거예요? <laughs> 이렇게 해야지 조건이 되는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여러분?
Make him stay, Murph.
알았어. 만약에 오늘 안에 켜낭, 켜낭하면 얼마 줄 거야? 어?
Don't let me leave, Murph.
어. 실패하면은? 어, 어, 어 실패하면은 뭐하냐? 뭘 벌칙 머리 깔까?
Don't let me leave, Murph.
꺼져 이씨. 얼굴 공개 꺼져 이씨. 차라리 공포게임하고 만다. 아 오케이, 벌칙 그 공포게임으로? 알았어. 까짓 거 해주지 뭐. 뭐 얼마나 어렵겠어. 공포 뭐야 그 골프게임이. 에 여러분 너무 날 우습게 보는 것 같은데. 아하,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안 되겠어. 내가 아주 그 높은 코를 꼭 낮춰줘야지 이 사람들이. 아 역시 씨피님, 씨피님은 너무 게임도 잘하시고, 아, 제가 나는 제가 죄송해요. 아, 어떻게 감히 씨피님한테 그런 벌칙을. 약간 딱 이런 말이 나오게끔 제가 님들의 콧대를 쭉 납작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뭐 그깟 골프 게임 얼마나 어렵다고 제가 한번 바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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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독수리로다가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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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 미친! 아! 그 발언? 아, 왜, 왜, 왜? 나 실수하는 거야 지금? 진짜 웬만한 게임 스트림은 다 꽉 정했다고? 뭐 얼마나 어렵길래?